안녕하세요, 프랑켄입니다. 드디어 이 새로운 컨텐츠인 이 결투장이 추가됐는데요. 또 그리고 이 신규 악세인 이 견장이 나왔습니다. 이 견장은 캐시 악세지만 과금란을 제외하고는 그냥 소소하게 뭐 한 3강 정도 껴주시다가 이제 이벤트로 주는 견장으로 4강 이상 노리면서 천천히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견장 같은 경우는 이 강화할수록 HP가 늘어나죠. 그리고 4강 달성 시 받는 스킬 데미지 감소 추가, 5강은 받는 마법 데미지 감소 추가, 6강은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추가, 그리고 7강 달성했을 시 이제 방어력이 추가가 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강화할수록 이 명중이 붙는 게 문장이 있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견장은 강화할수록 공격력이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 공격력을 쉽게 안 주네요. 또 모르죠. 나중에 이제 캐시 악세가 생기면은 거기에 붙을 수가 있겠죠. 현재 캐시 악세가 한 개씩 늘어나면서 지금 펫 자리가 한 칸씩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러다가 이 펫이 맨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어쨌든 무과금은 견장에 큰 투자하지 마시고 이벤트로 받은 것들로만 업그레이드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무과금 같은 경우는 이 출석 체크, 어차피 이 출석 체크로 6일차 때 주죠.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은 다이아를 소모하면서까지 견장을 무리하게 맞출 필요 없고요. 또 옵션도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닙니다. 옵션도 뭐 무과금이 하기에는 조금 미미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6일차 이 출석 체크 보상으로 받는 걸로 일단 대충 한 3강까지 뭐 2강이나 3강짜리 대충 껴주시다가 나중에 받은 것들로만 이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는데요. 뭐 앞으로 이벤트는 많이 남았죠. 뭐 크리스마스나 그리고 또 새해 이벤트로 많이 뿌릴 거라 예상하니까 뭐 그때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또 이 결투장 이게 새로 추가가 됐는데 저도 아직까지 뭐 결투장 한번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잠깐 입장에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새로운 컨텐츠 맞아? 지금 보면은 방 생성된 게 하나도 없죠. 지금 오늘 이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가 됐는데 지금 아무도 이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와, 씨. 일단 전투력 제한으로 한 2000? 아, 1000 정도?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과연 누가 들어올라나? 자, 일단 결투장 같은 경우는 그냥 평지네요, 평지. 일단 그냥 평지고, 일단 저는 지금 레드팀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뭐 빨간색 보자기 같은 거 지금 이렇게 하나 있죠. 마찬가지로 이 파란색 보자기, 그리고 보라색, 그리고 노란색, 이 각 팀별로 이렇게 색깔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근데 이거 <laughs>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아무도.
자, 일단 이렇게 결계가 쳐져 있습니다. 이 결계 밖으로는 못 나가고요. 와, 근데 이거 새로 생긴 컨텐츠인데 아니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게 뭐 신규 컨텐츠라고 할 수 있겠나요? 그래도 초반에는 어느 정도 좀 이용을 할 줄 알았는데 와, 하나도 없다. 일단 보면은 뭐 이런 지형 지물도 있고 뭐 이런 걸 최대한 활용을 하면서 전투를 해야겠죠. 자, 일단은 조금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다리는 동안 이 캐시 악세인 이 견장이 생기면서 이 덕분에 이 세공석이 좀 올랐죠, 시세가. 지금 우리 서버 같은 경우도 기존에 30다이아 초반에 거래가 됐던 게 지금 40다이아 이상 지금 올랐습니다. 근데 어차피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떨어질 거라고 보니까 무과금 분들은 그냥 천천히 뭐 시세가 다시 떨어지면 그때 구입을 해가지고 일단 세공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이번 그 빼빼로데이, 이제 빼빼로데이가 이제 내일인데 그 이벤트로 지금 이제 매일 서버당 매일 1회씩 10일의 소환 선택권을 주죠. 이 신성 소환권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에서 뭐 영웅 이상 얻기는 좀 욕심이고, 어쨌든 장판은 많이 깔 수가 있고 이제 거기에서 합성을 통해서 뭐 영웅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 아바타로 교환을 해가지고 한 번에 뽑을 생각입니다. 현재 저는 그 명예로운 아바타를 벗어나기 위해서 지금 훈장도 이제 1400개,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일단 이걸로 아바타를 교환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또 이 데일리 뽑기 같은 경우도 이제 2개 남았나요? 2개? 이제 2개 남았네요. 뭐 운이 좋다면 여기서 나오겠죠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바타 운은 굉장히 없는 편이라 솔직히 뭐 별 기대는 안 되고요. 전투력 제한 없음을 할까요? 없음을 한번 해보자. 아니 근데 이거 없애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여기서 하나? 목표kill 10kill? 자, 일단 여기 설정을 보시면은 이 목표 킬이 있습니다. 뭐 10kill, 30kill, 50kill, 100kill까지 있고, 일단 이거는 방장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있고요. 게임 시간은 뭐 3분, 5분, 10분, 뭐 최대 30분까지 이렇게 가능하고, 일단은 10kill 3분 일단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왜 안 들어와? 아무도 안 들어오네. 와, 이거 랭크 아니야? 저 랭크 같은데? 자, 일단 한번 해볼게요.
자, 일단 3명이 들어왔고, 자, 이렇게 2대1로 한 명을 노리면서 전투를 할 수도 있고. 와, 씨, 왜 이렇게 아파? 자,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랭커인 것 같고요. 와, 안 박힌다. 와, 아프다. <laughs> 아, 이거 전투력 제한을 좀 더 써야 되나? 자, 일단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뭐 자유롭게 1대1을 진행할 수도 있고, 한 명을 점사를 해가지고 죽일 수도 있고, 일단 다양한 방법으로 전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와, 지금 랭커가 몇 명이야? 지금 이분도 랭커 같은데? 네, 이런 식으로 뭐 다양하게 다양하게 전투를 즐길 수가 있으니까, 솔직히 이 결투장으로 인해서 뭔가 뭐 천하제일 무술대회라든지 일단 그런 식으로 전투를 뭐 컨텐츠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, 기획만 잘 한다면은 뭔가 좀 제대로 된 그런 컨텐츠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제가 한번 개최해 볼까요? 일단 우리 서버 토로 7서버 해가지고 뭐 그 천하제일 무술대회 해가지고 뭐 참가비 한 500다 정도 받고 최종 우승한 분에게 그 상금을 전부 다 나눠주는 일단 그런 컨텐츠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뭔가 기획만 잘 하면은 뭔가 재밌는 그림도 그려질 것 같네요. 와, 너무 아프다. 아니, 전투력이 다 몇이야? 왜 이렇게 아픈 거야? 저는 뭐 상대가 안 되네요. 저 정도의 전투력은 상대가 안 돼. 자, 일단 결투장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, 일단 제가 아까 설정을 한 것처럼 이 10킬이 달성을 하면은 이제 전투는 종료가 되겠죠. 자, 과연 누가 할 것인지.
오, 역전했어. 자, 이런 식으로 진짜 컨텐츠 만들면은 재밌는 그림 나오겠다. 일단 이 결투장 같은 경우는 같은 길드원끼리 뭐 전투력 측정을 할 때나 일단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도 될 것 같고, 또 친구끼리도 소소하게 이렇게 전투를 하면서 이 지루한 게임을 조금은 벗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자, 일단은 빠르게 10kill을 진행을 하고 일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2대1로 해도 안돼. 자, 그럼 오늘까지 마무리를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